부산합동양조는 한국의 전통 주류를 생산하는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로 특히 막걸리 생산으로 유명합니다. 생탁이라는 브랜드를 중심으로 다양한 막걸리 제품을 출시하고 있으며 각 제품은 고유의 맛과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부산합동양조는 전통적인 제조 방식을 고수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을 접목하여 고품질의 막걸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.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는 부산합동양조의 제품이 꾸준한 인기를 끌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이 회사는 부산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여 지역 경제에도 기여하고 있으며 소비자에게 신선하고 맛있는 막걸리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부산합동양조의 막걸리 라인업입니다. 생탁 6% 전통적인 막걸리로 6%의 알코올 도수를 지니고 있습니다. 부드러운 맛과 은은한 단맛이 특징입니다. 마일드 생탁 5% 알코올 도수를 낮춰 좀 더 가볍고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막걸리입니다. 막걸리 초심자나 낮은 도수를 선호하는 소비자에게 적합합니다. 우리 햅쌀 생탁 7% 햅쌀을 사용하여 만든 막걸리로 7%의 높은 알코올 도수를 자랑합니다. 쌀의 풍미가 강하게 느껴지며 깊고 진한 맛을 제공합니다.